아니 여기 와야 되는데? 카라스다?
Interstellar night space, no one else sees.
이렇게
제가
신났어?
In the underground world, living low key. Mm. Can give you peace here in your mind.
아이고.
And I found no place in the dead of night to come alive.
아, 저걸 보면서 뭐 해보겠, 비벼보겠는데.
Life is waiting on the other side.
아, 에스엠지라 가지고, 씨.
Follow me into the underground. Watch the world changing as the sun goes down.
어이구.
Follow me into the underground.
아, 피 잘린다고? 아, 트로피, 트로피 시체 깔라 그러다가.
Follow me, follow me into
잡아.
야, 도와줘.
the
간다.
내가,
underground.
내부터 살려줘. 내 알, 트로피 시체 깔게.
어, 간다, 간다, 간다.
To the under.
오케이.
어디, 핑. 아, 안으로 들어갔다고? 쫄아서 들어갔네.
이,
여기, 여기 위에.
이 찢어지면은 안, 안 되잖아. 안 돼. 야, 이 적 많다. 들어갈 공간이 없어.
얘 한국말이네? 야 애들이 뭐야 이거 막 이러던데? 내가 근데 리볼버로 갑박 하나 잡았네? 위에서 쏘는데?
카드 먹었어, 카드, 카드.
드론 굴려도
팔 미터.
얘 엎드렸어, 엎드렸어. 아, 나 기다려야 돼. 죽었어, 죽었어. 타워, 타워.
건너편 이 층.
팀전멸, 팀전멸.
빨간 핑. 어, 오케이.
앞에 이 층 집에 있어.
오늘 정밀 공습 이런 거 나 무조건 안 들어가.
내절었다, 내절었다, 내절.
어디 어디?
드론짱.
오야. 이바이 좋다.
야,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여기 뛴다. 쏠, 쏠 거임? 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거 사람 사람이네? <laughs> 사람인 줄이래. 근데 사람이. 나이스. 아니 나무까지인가?
더 붙여, 더 붙여.
<laughs>
여기, 여기 온다.
어, 탄조, 예.
앞에, 앞에 놈. 앞에 깼다, 앞에 깼다. 스나, 스나, 스나.
오케이.
아이씨.
총알은 여기 많아. 어. 삼 대 사.
에이, 스나, 스나, 둘 스나, 둘 스나.
오케이.
나이스. 뒤에 짤, 뒤에 짤. 라스트, 라스트.
야, 저거 기절이 있잖아. 깜빡했다. 쓰러졌는데?
살려줘, 살려줘. 핑 찍고 살려줘. 오, 미수, 미수, 미수.
오, 예, 예.
나이스. <laughs> 뭔데, 오늘? 정면 모습 없어.
푸시? 너무 멀어.
너무 먼데? 푸시하기는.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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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가자.
뛰자, 뛰자.
적발견!
야, 밑에 있어, 바로 밑에. 쓰러지. 지금 또 괴롭히잖아. 거의 뭐 깡패잖아.
가자! 방금 건 취소하지.
안 본다, 안 본다. 오! <laughs>
아, 아깝다.
아야야야. 갈린다, 갈린다, 갈린다.
그치?
아.
쟤들 죽어 그냥.
아.
안 뛰면 죽어 쟤들. 아 여기 뭐야?
영군이 죽어.
오이씨. 국장님 쏠 뻔했네. 씨.
어디?
나이스. 아, 정말 쓸라다가, 씨. 온다, 온다. 근, 근처다. 야, 죽였겨. 한명 잡아.
야 얘.
클로머 깔아줄게.
오케이.
방금 졸로 가야 되네.
저기 있어 반짝.
한 명 더 에반데. 내가 해야 된다.
그건 제 장사입니다 입니다만. <laughs>